고대 로마 황제 중 마르쿠스 아울레리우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옳은 일을 하라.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다. 로마의 매덥는 선정을 베푼 황제로 동시대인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철학자로서도 많은 업적을 쌓은 황제였습니다. 그렇게 황제는 그 자신이 행하는 일들이 옳다고 굳게 믿고 나머지 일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현 시대적으로 옳다는 무슨 뜻일까요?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올바른, 정의로운, 정당한, 당연한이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말하는 옳다는 것은 결국 황제 입장에서는 정의로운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지금까지 살아온 삶, 내 인생을 서서히 되돌아보며 생각했을 때 잘못된 것을 선택한 때를 떠올리며 아, 내가 그때는 올바른 것을 선택해야 했었어 하며 후회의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옳다는 것은 올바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연하게도 하나님만을 믿고 그 말씀에 의지하고 살았어야 했지만 그들은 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했을 때 멸망의 길로 들어서는 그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옳지 않은 결과를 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옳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옳다는 것이 행위와 상황에 따라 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그 뜻과 행동들을 바꾸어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한 뜻으로 봅니다. 바로 옳다는 뜻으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은 무엇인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사사기 21장 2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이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마지막 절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왕이 없으므로를 잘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왕이란 무엇입니까? 로마의 황제처럼 권력의 중심이 되고 백성들을 위해 대표하는 자리이며 나라를 통치하고 유사시에 전쟁에 나면 병력을 소집하고 나라를 위해 명령을 내리는 최종 결정자를 나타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주변에 왕들이 다스리는 나라를 보며 우리도 최종 결정자가 있었으면 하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정말 최종 결정자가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무소불위이신 하나님이 계셔서 때때로 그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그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출애굽 시절부터 가나안 땅을 점령한 세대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신들을 보살펴 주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줄 때는 아멘하고 받았지만 곧 돌아서 이것도 불평 저것도 불평하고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더욱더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보지 못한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태어난 세대의 이스라엘은 하나님보다는 실제적으로 볼 수 있고 자신들을 보호하고 매일 느낄 수 있는 왕을 가진 나라를 부러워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왕을 바라고 원할 때 하나님은 그런 이들에게 어떻게 해주었습니까? 광야에서 옳지 못한 일을 이스라엘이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불뱀을 보내고 진멸하라고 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를 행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백성들의 바람인 왕을 세워 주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이스라엘 왕 사울을 세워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사기는 사울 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말씀입니까? 좀 전에 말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곳에 사는 민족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백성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노예로 삼고 함께 살아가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한 결과 그들과 통혼하고 가나안 민족의 신앙과 신을 받아들이며 하나님을 멀리하고 잊어버리는 자유와 자신들이 옳다는 것들을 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갔을 때 그 남아있는 민족들에게 반대로 억압되고 그 백성과 민족, 주변 나라에게 정복되어 그들을 섬기고 괴롭힘 당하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다시 찾고 울부짖으며 회개하며 자신들이 믿던 이방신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갔을 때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 다시 평화를 찾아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 말씀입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이야기 속 사사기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나에게 돌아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위한 사자들, 즉 사사를 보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몇 명의 사사를 보내셨을까요? 한 명? 세 명? 다섯 명? 옷니엘을 시작으로 삼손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이 숫자는 무려 12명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자신을 버렸을 때도 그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꾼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무려 12번이나 말입니다. 만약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속상해하고 계속해서 나쁜 쪽으로 빠진다면 몇 번이나 그 자녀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몇 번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자녀이기에 무한하게 덮어주는 부모들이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사기에는 우리가 어렸을 때는 부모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했던 것과 같이 처음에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다가 세상에서 자기의 머리가 커지고 청소년, 청년 세대가 되고 어른이 되었을 때 자신이 옳다는 것들을 행하며 삶을 살다가 이제는 부모의 고마움을 잊듯 하나님을 잊고 나에게 옳다는 것들만 행하며 자유롭게 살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주변에서 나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그렇게 견디다 더욱더 힘들고 어렵게 되어 죽겠다고 말하며 힘들 때 자녀가 부모에게 돌아와 도움을 요청하듯 이스라엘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살겠습니다며 회개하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이 바로 오늘 사사기입니다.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하나 있었는데 늑대들이 나타나 양을 물어간다느니 잡아 먹는다느니 식으로 수시로 장난삼아 소리치곤 했다. 두세 번 정도는 마을 사람들이 놀라 불이 나게 달려왔다. 하지만 그때마다 골탕을 먹고 바보가 된 기분으로 화를 내거나 투덜거리며 돌아갔다. 그러던 어느 날 진짜로 늑대가 나타나서 양들을 잡아먹거나 물어가기 시작했다. 양치기는 이번엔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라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호소했으나 마을 사람들은 이번에도 절대로 속지 않을 거라며 설령 진짜 늑대가 나타났다 한들 다 저 녀석의 잘못이라고 칠 것이라면서 한 명도 도와주지 않았다. 결국 양치기는 그렇게 양떼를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양치기 소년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삶의 무게에 눌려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때, 이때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부르짖고 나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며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과 삶이 거짓말처럼 다 해결되고 내 삶이 풍요와 평화로워졌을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과 나를 위해 살아가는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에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이렇듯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유의지 안에서 헌법에서 보장받는 권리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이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어떻습니까? 자유의지를 비추어 생각하며 본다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와 유사하지 않나요? 자기의 의지, 곧 나의 의지를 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국적을 가진 누구나 나라가 만든 법 안에서 얼마든지 자유의지를 실천하고 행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법 안에서 얼마든지 자유의지를 실천하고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도 자유스러워 하나님의 만드신 법 10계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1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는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라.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에게 이 십계명을 비추어 본다면 어떻습니까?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유로운 선택적 일이 있을 때나 무엇을 행할 때 등 내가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될 거야 하며 그 일의 시작과 결과를 도출하는 자유로운 생각을 합니다. 비록 현실에서 그렇게 될 때도 있지만 어느 순간 되돌아보았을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 옳은 일이었지만 전혀 엉뚱한 결과물을 내거나 시작을 했지만 중도에 포기해버리는 일도 겪었을 것입니다. 내가 내 맘대로 시작하고 결과를 자유로이 결정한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은 옳은 일이었을까요? 물론 혼자 일의 결과는 만족스럽고 옳은 일이었을 수도 있지만 내 맘대로 했을 때 정작 다른 결과가 되거나 아예 시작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법 안에서 사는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어려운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주일에 예배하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며 더 나아가 내 이웃과 사람들에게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고 전하는 우리 귀한 이어교회 가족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생의